아니, 샤워하고 라는 사람 처음 봤어. 그리고 부분 있잖아요.
네네.
이런 데를 꼼꼼하게 잘 닦아주지 않으면 그쪽이 또 아토피 피부염이나 곰팡이균이 번식하는 질환도 걸릴 수가 있고, 네, 그래서 저는 샤워 습관을 교정을 하면서 이런 것들이 다 좋아졌어요.
샤워할 때는 뭐니 뭐니 해도 거품이 팍팍 나는 걸로. 아우 깨끗해, 아우 산뜻해.
아유, 좋다. X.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샤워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아, 예.
뭐 하고 계세요?
제가 지금 샤워하고 왔거든요. 로션을 안 발라갖고.
샤워하고 이렇게 로션 꼼꼼히 바르는 타입이신가 봐요? 오, 네.
안 발라요? 안 바르나요? 이런 데 보면은 되게 건조하지 않아?
원장님 입장에서는 그런 당연한 것들을 안 하는 분들도 모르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네. 피디님 안 하세요?
네. 이것도 피부랑 연관이 많이 되나요?
아, 그럼요. 이게 제일 중요한데.
헉, 피부에 도움되는 샤워 방법 다 알려주세요.
네. 갑시다. 아니, 샤워하고 크림 안 바른다는 사람 처음 봤어.
습관이 그래서 되게 중요한가 봐요. 샤워를 안 하는 분들은 아마 많이 없을 텐데 샤워를 어떻게 하는지, 샤워 전과 후엔 또 어떻게 하는지는 또 너무나 다 다를 것 같아요. 이게 피부랑 또 어떻게 관련이 좀 있을까요?
흔히 세안하고 그리고 매일매일 샤워를 하면서, 물론 이거를 뭐 잘한다고 해가지고 완전 무슨 피부가 백옥 피부가 되는 건 아니지만 요거를 잘 지키지가 않으면 피부가 엉망으로 될 수가 있는 아주 기본적인 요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서 세안과 샤워는 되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면은 이거 보시는 분들이 나는 상관없는데? 이런 분들도 계실 수 있고 나는 뭐가 문제인가?
네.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랑 함께 샤워하는 습관 체크리스트 한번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샤워하면 뜨끈한 물로 아주 좋다!
좋지 않나요?
좋을 것 같아. 너무 좋을 것 같아.
아, 근데 X입니다.
샤워할 때는 뭐니 뭐니 해도 거품이 팍팍 나는 걸로. 아우 깨끗해, 아우 산뜻해.
아, 좋다. X.
때 빡빡 밀고 아주 구석구석 빡빡빡빡 밀어줘야지.
아유, 좋죠. 열심히 하십시오. X.
나 여기 너무 가려웠어. 가려운 곳은 아마 더러운 곳이겠지? 더 열심히 문질러야지.
네, X입니다.
면도기나 제모기 같은 날 같은 것들 샤워하면서 바로바로 쓸 수 있도록 우리 샤워기 옆이나 아니면 뭐 세면대 위에 놓는다.
네. 되게 편하겠다, 그죠?
네.
X.
이런 것들이 그러면 왜 안 되는지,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했을 때 피부에 도움이 되는 샤워 방법인지.
네. 다 아는 내용이기는 한데, 근데 또 은근히 또 놓치는 분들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당연한 얘기지만 오늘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면 분명히 거기서 건질 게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들도 잘못된 거를 교정을 해야 되니까.
가장 먼저 하는 게 온도 체크일 것 같아요. 물 온도는 어떤 게 좋을지.
물 온도는 정해진 건 없어요. 물론 이제 추울 때는 또 따뜻한 물이 그립기도 하고, 근데 일반적으로 저희가 가장 좋은 최적의 온도는 우리 체온이랑 비슷한 미지근한 온도거든요. 조금 낮기는 해요, 생각보다. 한 30도에서 한 33도 정도. 그러니까 약간 저희가 샤워를 할 때 약간 시원한데 이 정도 느낌의 그런 온도가 가장 좋기는 한데, 물론 추울 때는 좀 뜨끈뜨끈한 그런 온도도 좀 그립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너무 뜨거운 온도에서는 가급적이면은 1분에서 2분 짧게만 해주시고, 그 이후에는 미지근한 온도에서 샤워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생각해보면 뜨거운 물 같은 경우는 설거지를 할 때도 뜨거운 물에 하면은 굉장히 설거지가 잘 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기름 있죠, 기름. 기름이나 노폐물 같은 경우는 뜨거운 물에 이 기름이 좀 잘 분해가 돼요. 우리가 설거지를 할 때 삼겹살 기름이라든지 이런 걸 할 때 찬물로 이렇게 해봤자 잘 안 닦여. 근데 뜨거운 물로 하면 굉장히 잘 닦이거든요. 그게 이제 지방 같은 경우가 뜨거운 물에 의해서 조금 불면서 잘 녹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잘 되는데, 피부를 지키고 있는 피부 장벽에는 이런 지질 성분, 기름 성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뜨거운 물에 너무 장시간 동안 샤워나 아니면 세안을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피부 장벽, 우리 피부를 보호해주는 그런 지질 성분들이 많이 날아가 버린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뜨거운 물에서는 가급적이면 하고 싶어도 좀 짧게만 하자. 몸을 좀 노근노근하게 조금 녹여주는 용도로만 해야지, 처음부터 끝까지 뜨거운 물로만 10분, 20분씩 이렇게 샤워를 하다가는 우리 피부를 보호해주는 기름막 성분들이 다 날아가 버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샤워를 하는 그 시간이나 아니면 주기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시간을 재고 샤워하시는 분들은 없잖아요. 시간 자체가 통상적으로 10분이 넘어가면은 목욕탕 같은 데 가면 불잖아요.
네.
피부가 좀 불면서 장벽이 좀 깨질 수가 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샤워를 초스피드로 하기는 합니다. 저는 거의 한 5분 컷, 5분 컷으로 거의 빨리 끝내고 나오는 편. 처음에는 당연히 이제 저도 오래 했었어요. 근데 이제 피부 자체가 샤워를 너무 자주 하거나 그리고 너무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피부가 많이 불면서 나중에 피부가 약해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샤워 습관을 교정을 하면서 이런 것들이 다 좋아졌어요.
그러면은 횟수는 어떨까요? 예를 들어서 뭐 샤워를 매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찝찝해서 아침에 한번 저녁에 한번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뭐 일주일에 한두 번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정해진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통상적으로 권유드리는 거는 하루에 한 번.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두 번 해요. 출근하기 전에 그리고 퇴근하고 나서. 제 피부는 그렇게 샤워를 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누구에게는 이제 두 번을 했을 때 피부 자체가 좀 예민해지고 좀 건조해지고 이런 것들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개인마다 좀 다른 것 같고, 저는 통상적으로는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두 번 샤워를 할 때는 한 번 할 때 샤워 시간 자체를 10분 이하로 좀 줄여서 빠르게 샤워하시는 거를 권장드려요.
그러면 샤워하면서 피부가 많이 약해지고 있구나, 힘들어하고 있구나 이런 지표를 어디서 좀 캐치를 하면 좋을까요?
여기 손바닥 샤워를 오래 하게 되면은 여기가 쭈글쭈글해지는 그런 경험들 아마 하셨을 거예요.
맞아요.
그렇게 쭈글쭈글해지는 것 자체가 피부가 조금 이제 불기 시작하는 시기다. 그러면은 그렇게 피부가 불기 시작하면은 우리 피부 보호를 해주는 장벽이 조금씩 빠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손이 조금씩 불어있다 이러면은 아, 내가 너무 많이 했구나, 오래 했구나.
맞아요.
샤워 제품에 대해서 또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어떤 제품들로 어떤 걸 체크하면서 써야 될지.
그거는 뭐 정해진 게 있나요? 뭐 샤워 제품이 특별히 뭐 어떤 게 좋다, 뭐 어떤 특정 제품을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고, 이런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샤워를 했을 때 좀 뽀드득 뽀드득 뭔가 좀 잘 세정이 됐다, 이런 느낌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제가 사용하는 제품은 샤워 이제 이렇게 했을 때 뭔가 좀 미끄덩미끄덩 거려요. 근데 어떤 차이가 있냐면 뽀득뽀득 이렇게 잘 씻어지는 제품일수록 세정력이 좋다는 뜻이고, 세정력이 좋다는 뜻은 피부 장벽이 더 잘 씻겨 내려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만큼 피부가 조금 예민해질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피부 자체가 유분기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뽀득뽀득 세정을 해도 샤워를 한 뒤에 크게 건조함이 없거나 내 피부는 괜찮아 그러신 분들은 쓰셔도 돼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뽀득뽀득 샤워를 했을 때 나중에 피부가 건조함을 많이 느끼세요. 그렇기 때문에 샤워를 하는 제품 자체도 얼굴에서 사용하는 것과 비슷하게 약산성 제품을 사용해 주시면 좋죠. 약산성 제품은 발랐을 때, 샤워를 했을 때 조금 미끄덩미끄덩 거리는 느낌이 좀 나요. 비누는 대부분 염기성이에요. 알칼리성인데 비누로 우리가 세안을 해보시면은 굉장히 뽀드득 뽀드득 잘 씻겨요. 바디 같은 경우도 그 비누로 이렇게 한번 씻어보면은 잘 닦여요. 그 다음에 딱 나와보세요. 그러면 내 피부가 조금 예민한 것 같은데? 좀 당기는데? 좀 뭔가 좀 안 좋은데? 이런 느낌이 들면 안 맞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약산성 제품일수록 산성으로 좀 가까울수록 약간 세정되는 느낌은 좀 덜하기는 한데 건조하거나 그런 느낌은 좀 덜해요. 그래서 제품이 사실 근데 너무 많아. 그리고 약산성 제품들도 너무 많고 거기에 들어가는 계면활성제라든지 이런 비율도 너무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또 여러분들이 발품을 좀 팔아봐야 돼.
맞아요.
그래서 나한테 잘 맞는 바디워시 제품을 한번 찾아보는 것도 숙제겠죠. 저는 조금 거품이 덜한 거를 좋아해요. 거품이 많이 난다는 거는 당연히 계면활성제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다는 뜻이고, 그리고 거품이 많이 나면은 일반적으로는 세정력이 좋습니다. 그렇게 되면 피부 장벽을 조금 훼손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저는 거품이 덜 나는 약간 반고체? 그런 스타일을 좀 좋아하기는 해요. 완전 물처럼 나오는 그런 워시 제품 말고 물엿처럼 나오는 그런 제품들을 좋아해요.
네. 네. 샤워의 좀 올바른 순서 혹은 원장님이 하시는 순서 있을까요?
선생님들마다 의견이 좀 다를 수는 있는데 순서 자체가 크게 중요하지는 않다.
네.
하지만 나중에 말씀드릴 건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를 잘 지키시면 돼요. 저는 일단 샤워를 하러 딱 들어가서 물로 이렇게 먼저 이렇게 머리를 한번 감습니다. 그리고 얼굴도 그렇고 얼굴도 막 선크림 막 묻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물로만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다 헹구고 그 다음에 샴푸 먼저 해요. 샴푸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한번 깨끗하게 물로 헹궈요. 그 다음에 저는 몸을 먼저 해요. 마지막으로 저는 세안을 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세안까지 마무리를 했으면 이제 나가서 하는 행위인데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수건으로 이렇게 닦겠죠. 절대 문지르지 마세요. 얼굴을 이렇게 눌러주면서 닦습니다. 몸은 일단 닦지도 않았어. 저는 바로 이런 재생크림을 얼굴에다가 바릅니다. 일단 크림 먼저 발라요. 그 다음에 몸을 이제 닦습니다. 수건으로 한번 다 닦아요. 그 다음에 바디로션을 그 다음에 바로 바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샤워를 하게 되면은 얼굴 같은 경우가 조금 가장 예민하고 그리고 뭘 많이 바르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더 신경 써서 클렌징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러면 여기 피부가 가장 건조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저는 물기를 왜 안 닦냐면 일단 그래 물이라도 일단 붙어 있어라. 그래서 보습을 <laughs> 너네들이 조금이라도 한번 하고 있어라. 그런 의미에서 바로 보습 크림을 바른 다음에 닦고 바로 이제 크림을 발라줘요. 제가 인트로에서 보여드렸던 거는 오늘 촬영이 있기 때문에 보습 크림을 안 바른 척을 했지만 원래는 바로 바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바디로션이라든지 몸 피부에 대해서 보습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신경을 잘 써주시면은 안 썼을 때와 신경을 잘 썼을 때가 피부가 천지 차이로 달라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뭐니 뭐니 해도 사실 보습이 가장 중요하다. 당연히 다 아시는 얘기일 거라서 한 번 더 이제 제가 이제 복습하는 느낌으로 한번 되짚어 보면은 어쨌든 우리가 샤워를 하는 그 공간 자체는 굉장히 습해요.
네.
그러면은 우리가 세균이나 곰팡이 같은 균들이 많이 번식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샤워 타월 같은 거 PD님은 어떻게 쓰세요?
저는 사실 호스 옆에다 걸어놔요.
아, 걸어놔요.
네.
그 대부분 그렇게 할 거예요. 왜냐면 귀찮거든. 근데 샤워 볼이나 이런 것들을 샤워를 하게 되면 거기 샤워 볼도 세척이 되잖아요. 그거를 충분히 물로 잘 헹궈주세요. 그 다음에 잘 짠 다음에 저는 화장실에 사실 햇빛이 들어오는 그 말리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거기에 딱 걸어놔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그런 게 없잖아요. 이제 거실에 혹은 햇빛이 잘 드는 공간에 그거를 말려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다음에 이제 우리가 사용을 할 때 세균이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이 얼마나 많을까. 저는 마음 같아서는 그거를 살짝 떼가지고 현미경이나 이런 걸로 보여주고 싶어. 세균이 얼마나 득실득실 거리는지.
큰일 났다. 오늘 원장님 말씀 듣고 나니까 나 이제부터 그게 인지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인지하셔야 돼요. 근데 이게 크게 중요하게 와닿지 않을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계속 반복되다 보면은 내 피부 면역도 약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소한 디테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당연한 거겠지만. 그리고 이제 여성분들 보면은 샤워기 위에 보면은 그 조그만 그 선반 같은 게 있어요.
네, 맞아요.
근데 거기에다가 눈썹 칼, 제모기, 뭐 면도 칼, 뭐 이런 걸 놔두시는 분들도 있어요.
면도칼. 네.
근데 습한 환경에 그런 칼들을 놔두면 일단 첫 번째로 뭐가 제일 문제일까요? 녹슬어요. 녹슬면은 녹스는 순간 그 칼이 또 제대로 잘 되지가 않겠죠.
어,
눈에 보이지 않을 미세한 만큼 녹이 스는 거예요. 그럼 칼 날이 무뎌지어요.
와.
그러면은 그게 우리 피부에 상처를 낼 수가 있어. 그리고 그런 습한 환경에서는 그런 칼들이 제대로 소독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세균들이 많겠죠. 그러면은 상처나고, 그럼 세균들이 감염되고, 그러다 보면 피부가 망가지고. 그래서 그런 것들은 당연하겠지만 그걸 사용한 다음에는 물이나 이런 걸로 충분히 세척을 한 다음에 수건이나 이런 걸로 좀 닦아주고 햇빛에 건조시켜야 돼요. 조그마한 사소한 습관들 때문에 여러분들 피부가 망칠 수 있어요. 제가 지난번 이제 나이트 케어 때 설명드렸던 수건 자체가 극세사를 쓰시는 분들은 잘 없어요. 왜냐면 잘 닦이지가 않거든.
아,
근데 일반적인 수건을 쓰게 되면은 거칠어요. 처음에는 괜찮겠지. 근데 이것들이 또 반복되다 보면은 피부에 스크래치를 내게 되고 피부 자체가 또 예민해질 수가 있는 거죠. 접촉성 피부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수건은 가급적이면 부드럽게 누른다. 그리고 뭐 겨드랑이나 우리 사타구니, 그리고 접히는 부분 있잖아요.
네. 네네.
이런 데를 꼼꼼하게 잘 닦아주지 않으면 그쪽이 또 우리 아토피 피부염이나 곰팡이균이 번식하는 질환도 걸릴 수가 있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접히는 부분, 그리고 특히 두피를 안 말리고 주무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아, 저기.
두피 같은 경우도 꼼꼼하게 잘 말려주셔야지 두피에 비듬 생기고 염증 생기고 그리고 곰팡이균 생기고 이런 질환까지 발전할 수가 있기 때문에 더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잘 씻는 거 못지않게 잘 말리는 거 너무 중요하네요.
아, 그럼요. 뭐 이것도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조금 꾸덕꾸덕한 걸 좋아해요. 예, 바디로션 자체가 너무 물처럼 돼 있으면은 그게 또 바로 이렇게 휘발돼 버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약간 좀 꾸덕꾸덕하면서 약간 지방 같은 느낌의 피부를 보호해주는 그런 막이 있는 듯한 느낌의 제형을 좀 좋아해요. 그래서 그거를 충분히 저는 발라줍니다.
충분히?
바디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마 많이 보셨을 텐데 조금 하얗게 뜨는 피부, 그거는 피부가 나 물 좀 줘, 나 보습 좀 해줘, 제발 이렇게 외치고 있는 건데 그거를 여러분들이 이때까지 다 무시하고 있었어.
정도 외면하고.
그래서 그런 정도가 한 번 정도 발랐을 때 얘네들이 충분히 그게 없어지는 정도로 바르셔야 돼요. 그 정도만 충분히 발라주시면 바디 보습에 있어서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이런 것들을 좀 잘 지키지 않았어. 그리고 고등학교 때는 제가 약간 결벽증처럼 샤워를 되게 자주 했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팔하고 우리 다리에 뱀 비늘처럼 각질이 엄청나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왜 그러지? 왜 그러지? 혼자서 막 고민을 했죠. 그래서 이제 어머니가 그거는 로션을 계속 더 바르고 샤워 너무 자주 하지 마라 이렇게 하셔가지고 제가 좀 샤워를 하루에 한 번으로 좀 줄였어요. 옛날에는 한 세네 번 했어요, 하루에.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보습을 엄청 발라줬죠. 이제 보습을 막 해주고 샤워 횟수만 딱 줄였을 뿐인데 매끈한 피부로 재탄생됐어요. 그때부터 아, 이런 생활 습관이 진짜 중요하구나, 이런 좀 디테일한 그런 보습하고 그리고 샤워나 이런 횟수나 이런 것들을 잘 조절하면서 하고 있죠.
씻는 거는 뭔가 청결한 느낌이니까 당연히 뭔가 많이 하면 할수록 좋다라는 게 우리 무의식 인지 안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근데 또 그걸 너무 과하게 하면은 안 되는 게 우리 피부인 거네요.
그럼요. 우리 손 같은 경우도 손의 피부는 좀 비교적 두꺼워요, 각질층이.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한 편인데도 결벽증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맨날 손을 씻거나 아니면 설거지를 맨손으로 맨날 맨날 하시는 그런 분들은 다 습진이 생깁니다. 염증이 생겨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정말 중요해요. 너무 과하게 해버리면 문제가 됩니다.
만약에 샤워를 하루에 한 번 한다면 아침에 하는 게 나아요? 저녁에 한 번 하는 게 나아요?
저라면 저녁에 하죠. 일상적인 활동들을 다 하고 바깥에 있는 노폐물들을 다 가지고 왔으니까 한번 씻어줘야죠. 근데 그걸 안 씻고 자게 되면은 침구에도 세균과 함께 사는 세상이 돼버리니까 밤에 하는 게 낫겠죠.
씻어주고. 때 미는 거나 이렇게 좀 막 무리해서 문지르는 게 그럼 왜 안 좋아요?
저는 때 미는 거 되게 좋아하기는 하거든요. <laughs> 근데 제 피부는 괜찮아. 저는 뭐 한두 달에 한 번씩 세신을 해요. 근데 일반적으로 그렇게 때를 미는 행위 자체는 피부에 결국은 마찰을 일으키고 피부에 자극점을 주는 거기 때문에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때 미는 거는 비추하세요. 그리고 사실 그게 이론적으로 봐도 때 미는 것 자체가 우리 피부를 보호하는 각질층들을 날려버리는 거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각질층을 날리는 거고, 샤워를 너무 자주 하는 거는 화학적으로 각질층을 날려버리는 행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때 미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
가려운 곳이 생기면 우리도 모르게 아 이게 가려우니까 뭔가 지저분한가 보다, 더러운 건가 보다 하고 거기를 더 깨끗이 더 신경 써서 닦아주고 이러는데 이건 또 왜 안 좋은 거예요?
그게 보통의 아토피 환자분들이 많이들 겪고 있는 고충이에요. 아토피는 여기 목이라든지 이렇게 접히는 부분, 겨드랑이 사타구니 이렇게 접히는 부분에 많이 생기는데 계속 가렵잖아요. 그럼 끓게 되고 뭔가 좀 세균이 있으니까 또 가려운 것 같고 거기서 더 씻게 되고 그러면 장벽이 더 약해집니다. 그러다 보면은 세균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피부 장벽이 없기 때문에 증상 자체도 더 심해지고 피부염도 더 발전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데는 보습, 보습, 보습 열심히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죠. 제가 오늘 샤워에 대해서 대괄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오늘 딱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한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샤워를 적정한 온도에서 너무 길게 하지 말자. 그리고 두 번째는 샤워를 한 다음에 꼭 보습을 충분하게 해주자. 피부의 보습은 생명이다. 그래서 이 보습이 피부 장벽에 그대로 전달이 돼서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주시고 또 샤워에 대해서 궁금점이 있는 많은 분들에게 공유를 해주시고 오늘 영상이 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까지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
아, 샤워하러 가야겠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